미자 목소리가 잘 안 들려.
홍아.
어?
응, 너 목소리를 들으려고 크게 키우면 언니의 그 까마귀 소리가 너무 크게 나고.
아,
마이크 어떻게 키워, 키워야 될지 모르겠네.
아, 그래.
음,
귀 기울여서 잘 들어볼게.
어때요? 지금도 작아요?
응.
어.
아니야, 근데 들을 수는 있어. 잘 안 들려서 그렇지.
이거 아마 증폭, 잘 들리려고 증폭 키면 그 뒤에가 너무 시끄러워서.
그렇고 나는 나름 잘 들려. 내가 목소리를 조금만 줄일게.
언니 마이크를 조금 줄이면 돼.
음,
아, 근데 이거 애들 다 나갈 건데.
음. 나가지 마, 얘들아.
음, 나갈 것 같은.
얘들아, 노잼이지만 나가지
<clears throat>
수비구나.
말아달라고.
수비는 노잼이지.
노잼이긴 하지만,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뭐 치료해드릴게요. 늘 그랬듯이.
노잼이지만.
수비. 수비인데 나간다고?
수비니까.
맞아.
수비는 더 재미없어. 모모 화장실 갔다 왔다.
그래.
모모한테 빨리 뭘 줘라. 모모가 자꾸 나 본다.
아, 화장실 갔다 오면 다시 줘야 돼.
화장실 가서 쉬 싸고 오거든.
응.
정우야, 모모 간식 줘. 모모 화장실 갔다 왔대. 확인 한번 해줘. 음,
야, 큰일났다. 얘네 다 들어왔는데?
잘 들어왔네. 아! 간식 조그만한 거 주면 돼.
여기 안에 다 있다.
어, 씨!
음, 잘했어. 적당히 손에 죽느니. 고맙다, 야. 도망갈 수 있게 해줘.
와, 이게 안 죽어? 와, 어이가 없네.
지금까지 썼는데 안 죽었어. 네.
어, 또 심해 순동기 타고 올 것 같은데.
음.
음, 거점 안에 있어야겠다.
음. 안 타고 오네? 내 마음이 닿기를. 음, 내 마음이 닿았군. <laughs> 가자.
왼쪽에, 왼쪽에 톨비.
오케이.
응? 폭탄.
아, 개. 아, 열받네. 왼쪽으로 호구. 어, 음에 나이스.
나이스.
정면에 혹, 아, 정면에 정크 있고요.
죽었다요.
나이스요.
나이스.
왜, 왜, 왜 큰일 났어? 왜, 왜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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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, 진짜? 어, 아구 무셔라.
아, 아이고, 무시해라. 상철이 원래 뭐 했는데?
몰라.
몰라.
난쟁이인가, 아이가?
어, 난쟁이, 난쟁이. 콜비, 콜비.
헬멧 개 못하던데? 맥은 잘하나?
그니까.
못하던데. 맥도 못하는 것 같은데.
아이고. 어디 가노? 어디 가노?
아, 나 따라오길래 나, 나, 나 힐러가 뒤에 있겠지? 하고 왔는데. 힐러,
여기 언니 뒤에,
내 뒤에 안 와 있었어?
어, 걔 나랑 눈 마주쳤거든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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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기네.
야, 너도 하냐? 나도 한다. 어, 잘하네. 안 돼!
우리 여기야.
모르겠어. 없어졌어.
호그한테 갔다.
터졌나봐.
그래.
왜, 오른쪽이에요?
그래.
응? 형철아, 마. 니 내 더 밟았다.
아, <laughs> 비냉 조심, 비냉 조심.
진행 있어요.
우리도 비냉 있어요.
진행 비벼주세요.
비벼 비벼요. 우리 형철이 핵 뽕도 받고 막 어?
마, 다 했어!
<laughs> 제가 살아왔네.
아, 누가 정, 누가 저거 된 거지? 메인은 그대로고? 원래 뭐였지? 뭐가 하나가 야타가 됐는데. 뭔지 모르겠네.
쟤네 다 존재감이 없어서.
형철이, 뭐, 맥크리 뺐네.
상철이, 상철이 내 맥크리 뺐어.
리퍼 들었네. <laughs> 진짜 큰일이었대.
<laughs>
<laughs> 졸라 웃기네, 쟤. 아씨, 까비. 우리 정크 잡으러 가야지. 죽었네.
아나야, 이리 와. <laughs> 이리야.
<laughs> 그 일이 그 큰일이었대.
<laughs>
아.
아하.
큰일 언제.
진짜 커- 정말 큰일이었네. <laughs> 야, 너무 재밌었겠는걸?
아, 근데 이걸 애, 얘네 두 명이 안 죽었어요.
아, 진짜?
<laughs> 저렇게 때리는데.